동대문역사문화공원역 상담 전 사건 정리 방법. 사건을 상담하기 전 사건의 모든 관련 자료를 정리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사건에 관련된 서류, 증거물, 통화 기록 등을 정리하고 사건 발생 일시와 경위, 관련된 사람들의 이름과 연락처도 함께 기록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건 발생 당시의 상황이나 진술 내용에 대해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기억을 되살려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모든 정보가 시간 순으로 정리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사건의 전개 과정을 명확하게 정리하면 변호사가 사건의 핵심을 빠르게 파악하고 정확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사건의 법적 쟁점을 파악하는 데 있어 체계적인 정보 정리는 매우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또한 사건과 관련된 법률을 사전에 파악해두면 변호사와의 상담 시 효율적이고 구체적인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변호사에게 사건을 설명할 때 모든 정보가 준비되어 있으면 더 빠르고 정확한 법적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건에 대한 정보를 미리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상담이 더욱 원활하고 효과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